아니, 생우유, 흰우유 뭐.
나 설사해.
나도 그래. 응?
유, 유당불내증이니?
근데 그거 설사 안 하는 우유도 있잖아.
어.
못 먹어봤어.
음, 다, 전,
너 뭐 지금 방송하는 거야?
응.
그 설사 안 하는데 맞아, 뽑, 뽑아내야지.
검어져야지.
나 설사해.
지금 아침 일어나 지금 밥 먹고 나자 바로 이거 방송을 한다고?
생우유 먹으면.
해야 돼.
이 시간에 보는 사람들이 한,
있어.
언니가 지금 구독자 몇 명이지?
이천 명.
헉, 잘한다. 이제 일만 되겠네 벌써.
이천 명인데 어떻게 일만이 돼?
나 나오면 일만 돼.
지랄 꺼지세요 좀.
어제, 어제 너보다 하윤이 왔을 때가 더 대박이던데?
왜 지랄이야.
짜증나게 하지 마. 나도
내가 그래서 하윤이한테 하윤아, 나연이 빛나게 너 옆으로 좀 빠져줘 이랬더니 하윤이가 그러던데?
언니 나도 풀메 때문에 나가잖아? 일만 금방이야.
얘 내가 풀매 때려도 일만 안 됐어.
언니잖아. 언니랑 내가 같니? 언니 너무 웃기다. 아무리 같이 동침을 했다 그래도 나 진짜 지금 깜짝 놀랐네.
사람이 보긴 봐?
아이 씨발.
한 명 있는데?
감동이 있어?
야 언니 내가 인스타 라방만 켜도 몇백 명 들어오던데.
예, 기다려. 기다려.
후원 안 들어와도. 맞잖아.
기다려. 왜 지랄이야.
야, 한 명은 나도 이길 수 있겠다.
라방하면 개다 같아.
내가 알기로.
아, 이거 기다려야 돼.
인스타가 것 같아 내 거.
비고 라이브야? 어디 무슨 라이브인데?
유튜브.
아, 유튜브?
어떻게 그냥 방송 한번 해. 나도.
아, 자, 여러, 여러분들 지금 들어오신 분들 뭐 없지만,
네 명 들어와 있거든 지금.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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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분에 네 명, 아씨, 그 뭐야, 이, 이, 그럼 일 분에 네 명이면 이십, 이,
예, 지금 일 분밖에 안 됐어 방송 킨지. 예, 우리 어제 이백 명 본 거 알아?
또 계산한 척 하지 마. 계산한 척 하지 마.
우리 방송에 어제 이백 명 보고 있었던 거 알아?
나 좆됐네, 씨.
야, 백오십 명 아니었니? 백사십 명.
이백 명 아니야?
근데 나 출연료 왜 안 줘?
백사십 명, 아니, 백, 백사십 명인가 그랬어.
내가 왜 줘야 되니?
나 좀 세.
지금 만 원 받아야지 그러니까.
방송, 나 방송 나가는 거 출연료 좀 세.
어, 백억이 아니야.
땡구가 태영이를 좋아하네. 아까 여기서 자빠져서 태영이가 저기 있네.
간신배 같은 새끼.
야, 여자한테 새끼가 뭐야.
했잖아.
쟤 더덕이야?
이것도 호모지.
뭔 호모야.
얘도 호모지.
왜?
없잖아.
정확히 말하면 에프케이인 거지.
그치?
왜 그래?
결국엔 호모지.
남의 개새끼한테 왜 그래?
우리도 모두 호모야. 불알 떼버렸잖아.
걔는 맞지.
얘도 맞아.
걔는 여자잖아.
음.
어, 우리 어제 이백 명 봤어? 많이 봤다.
거의 그 정도 봤을 거. 백칠십 명 막 이렇게 봤었어. 중간중간에 빠져서 그렇지. 니 이쁜 척 존나 하더만.
이쁘니까.
하윤이가 이쁜 척했지. 나연이 이쁜 척 안 했지.
나, 나는 원래 방송에서 해본 적 좀 하긴 해, 했는데.
안 했어.
나 어제, 어제, 나 기억이 안 남아서.
어제 이쁜 척 안 했어.
술 많이 먹어가지고, 진짜.
절로 가, 땡고 미친년아.
아, 좆됐다.
채팅도 안 올라오지?
올라왔어.
음.
<laughs> 응이래.
그, 그래도 시청자 네 명 보고 있어.
아, 네 명. 많다.
여기 네 명 있네.
아니, 더 많아. 근데.
내가, 내가 유튜브만 틀어도 그냥 올라가는 거.
기다려요.
원래 약간 방송 기다리는 미학이야?
그래, 기다려야 돼. 내, 난 늦게 올라오더라고. 손님들이.
손님 예약해 내가?
시청자들.
음.
큐링이들 안녕?
언니도 그거 하나 만들어, 팬닉.
어제 영자가 나 삽다정 봐줬는데.
진짜? 나는 왜 안 받았어?
네 방송하고 있었지.
진짜? 어떻게 뭐 점, 그, 그 제목을 점사방송으로 하고.
일, 구,
구.
사, 오, 사, 아, 칠, 구, 팔,
아.
영자야 아직도 채팅이 안 올라와?
어.
삼,
<laughs> 왜 하냐?
이,
아니, 곧 올라와.
이쁜 애들이 항상 나와주면 그 썸네일 받아가지고 막 들어온다니까.
육,
한번 해줘.
쌩얼이잖아.
어제 생얼로 했는데 뭐.
어제 그 예의자 렌즈만 꼈잖아.
<laughs> 아, 너 지금 렌즈 꼈어?
어, 나 어제 렌즈를 꼈잖아.
몰라. 난 니 그거 선크림만 발랐다 그러고, 아니 팩트만 쳤다 그러고.
어, 하고 렌즈만 꼈어.
난 고스톱을 못 쳐. 어머, 한 명 됐어. 어머, 왜야? 뭐야?
그냥 꺼.
아니, 아니, 언니 그 유튜브 이름 뭔데?
어, 안녕하세요.
어머, 드디어 두 번째 세팅 감사합니다.
첫 번째 채팅 아니야?
뭔?
두 번째.
아니, 이 언니 그 유튜브 채널 이름 뭐지?
영자언니TV.
영자 언니 티비?
응.
쑥대 머리 귀신 영영. 아, 뭐지.
왜? 음. 우리 땡같은 가서 다, 네 명은 보겠다.
그치.
어, 다섯 분 어서오세요.
땡구 그래도 월클이야 나름. 꽃자 방송에도 나왔어 땡구.
진짜?
응.
야, 너 월클이다. 좀 잘 나간다?
아, 진짜?
응. 나 강릉에 있을 때 꽃자 방송에 땡구 나왔어.
너 좀, 너 좀 잘 나간다, 땡구야?
꽃자가 맡아주고 데리고 있어줬잖아. 뚱이 뚱자랑 친, 친해.
진짜?
나연님 어서오세요. 아, 너야? 아, 씨발. 솔직히 말해요. 머리 하루만 안 감은 거 아니죠? 네, 이틀째예요.
나 사 일 됐나?
너 오 일 됐잖아.
너 오 일이라고 그랬어, 오 일.
오늘 육 일이었던 너.
와, 좀 씻어라, 진짜 인간적으로.
야, 근데 나
근데 얘 티가 안 나.
개바다.
티가 나 커트해서 티 안 나. 원래 커트하면 그 기름기 이런 거
아, 저 정신 차려라.
이름 졌는데?
아,
이름 졌어, 나연아.
배 모자르는 건가?
살짝?
<laughs> 살짝 지긴 했어.
일, 이,
너 많이 안 쓰는 편이다.
삼.
어.
아, 여기, 여기 세 장씩이잖아. 오, 육.
어, 그러게.
배 모, 그리고 구도.
구도 한 장 모자라잖아. 오, 육이 모자라네.
오, 육, 구, 오, 육, 구 모자라.
근데 너 화투패 잃어버렸다.
아 괜찮아.
이런.
언니가 하나 줘?
응. 섰다 한 번 칠래?
아, 이 언니 딱 어제 섰었어야지.
응, 응, 응.
섰다?
어, 그래.
섰다 삼, 팔, 일,
삼, 팔에다가 오, 일. 일 하나 더 줄게.
일, 팔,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 초미녀 게스트 등장해요.
삼, 팔에다가
아, 잠깐 쳤다. 돈 안 걸고.
응. 아, 진짜?
이걸로 해야 돼.
어, 잠깐 쳤다.
난 잤지.
어?
어, 너 자.
나 자고.
넌 졌어. 근데 내가 얘한테 이겼지.
장땡.
호빠 가지고 섰다 치는 게 최고 재밌는데 사실은.
아, 호빠에서 섰다 안 적었어.
나도 어, 이불 깔아놓고 난 식상 하나 안 쳐놓고 씨발 이불 섰다 치는 게 최고 재밌어.
나도 섰, 그럼.
왜?
씨발, 나이든 아줌마냐?
존나 재밌어.
그걸 뭐가 재밌어. 그 애들이랑 지금 놀아야 되는데 뭘 그것도.
그러고 있다가 존나 읽고 있는데 씨발 저기 떼시가 말 걸면 아가리 닫으라고 하고 씨발 <laughs> 맞잖아.
재떨이나 갈아라면서.
일, 이, 삼, 사, 오, 칠,
어, 이 씨발 말 부정 타니까 말하지 말라면. <laughs> 아버지.
오십 대.
응, 아홉 명 됐어.
그 이거 기다려야 돼. 연애 어 들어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버지.
어, 무당이야?
어. 오냐 들어온 애들 복 받아라. 복을 줄지었다.
고쿠리.
오냐 오냐.
허허, 굿자.
<laughs> 쟤 아까 머리 잡아. 머리 아파.
아니, 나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었나 봐.
나 근데 살짝 이거 잘하지. 그 약간 이런 거 있잖아. 휠 있잖아. 응.
어제 전쟁 무당 앞에서 잘한 거야.
오, 어머, 어머, 어머.
작두는 따봤고,
씨발년아, 내 인생이 작두인데 어떡하는 거야.
굳은 칼은 빨아봤고, 굳은 칼.
무슨 칸이 뭐야? 그게 뭐야?
작두 칼 말하는 거 아니야?
오냐, 재수주마.
존나 웃긴 게 내가 얘한테 아주 무당 나셨어 이랬어. 그때 언니 나 무당이었잖아.
언니 나 뭐 무당이었잖아. <laughs> 내가 저번에 그러니까 오빠 나 무당이었잖아. <laughs> 왜 그래?
너 할 줄 알아?
저 여자예요.
할 줄 알아?
이게 원래 여섯 코여야 돼.
아, 존나 유명한데.
진짜?
어. 어? 두 장 섰다야?
아, 뭔 소리야.
다섯, 두 장짜리지, 원래.
얘 어제 세
한 개 더 줘.
세 장 섰다
장으로 하던데?
아, 세 장짜리를 보려고?
쳐야지. 한, 한 팩 까고 이렇게 해서.
아, 한 게임이냐 여기?
음, 한 개 삐삐 시켜야지.
어? 근데 지금 주면 안 되지, 원래.
우리 돈이 없잖아, 지금 돈 안 깔았잖아.
아니 아니.
너 할 줄 안다고?
부정사잖아.
남자의 세수대야 개 족끝이 생겼네.
딱 나셨어. <laughs>
느그 애미 세수대야가 최고 족 같은 것 같은데 이 씨발년아.
얘, 죽, 얘 죽었어.
어머.
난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도 죽었어.
왜? 왜 준다?
누나다
어머, 육,
애기가
감사합니다.
육십이 명 들어왔네.
죽었대.
그래, 기다려야 된다니까.
일, 오, 삼,
이게 약간
햄채면
너랑 나랑만 남았어.
일, 삼.
응.
이렇게 되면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알려.
아 이게 광, 광이 광, 광, 광이면은 야, 어, 이거는 내 끝이야 내 끝.
광이면은 괜찮은데, 이거는 나가리야. 이거 그럼 네 끝밖에 안 되고, 여섯 끝.
아, 너
어 나는 삐삐.
오버, 오버콜?
보여줘.
음, 난
네.
어?
콜.
나 받아.
이,
진짜?
어,
이, 오.
깔래?
오 뒤에 시커먼 누나 예쁘네 이지라.
어?
이거 여섯 끝.
아 이거 딱 한 장 버려.
내가 먼저 까?
오,
그래, 하나 버릴게.
어.
구, 구, 오, 사, 네 끝에다가.
난 무조건 따라가.
콜 나도. 뭔데?
어, 뭐 좋다.
팔 땡. 팔 땡이네.
이겼다. 얘 육 땡.
말하지 마! 부정타게 왜 말하는 거야, 진짜.
너 잘한다며, 나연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야,
근데 육 땡 갈만했어.
근데 형이 패가 좀 잘 들어왔네.
육 대 갈만했어.
그럼.
아, 그래?
응.
육, 육 대 갈만했어.
이때는 뭐?
이건 가시나가 머스마가 프레스센터예요.
육백이면 갈만하지. 땡이니까. 땡은 무조건 가야 돼. 땡짜리는.
어머, 근데 가시난지 여성 이거 이거 나 머심한지 헷갈리는 거 보니까 인생은 성공인 성공한 인생이.
우리 얼굴 차이 좀 좆되긴 한다.
아,
네?
어, 나긴 한다.
좆되긴 한다,
솔직히 나긴 해.
저탱이 씨발 박살내기 전에.
영자 반만 해.
맞아, 그건 맞아.
휴스턴 보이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 잠깐만, 여러분들 지금 섰다 하고 있거든요.
난 나오면 안 돼.
저희가 지금 장, 장난 샀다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에이씨, 맞출 거.
왜?
패가 십, 십 나왔어.
너 진짜 할 줄 알아?
나 할 줄 알아. 나 족보 다 알아.
어, 신기하다.
나 죽을래.
나 족보 다 알아.
난 콜.
언니가 아는 서, 섰다는 족보가 없어요.
응, 방송하자.
깔? 장사.
여러분, 여기 위에 후원 이렇게 보이시죠?
내 남자 있어요.
독사.
아, 독사가 더 이게 위네.
어, 독사가 더 위지. 내가 계속 이겨.
장사에다가 독사잖아.
내가 아는 그 섰다는
아, 줬었다 말고.
완전 그거는 그 땡, 땡하고 그런 거 말하는 거지, 뭐.
음, 진짜 하우스 섰다. 어.
그치. 네가 말하는 건 지금 완전 하우스지.
이거, 이거 가시나가 머스마가 아니시라고 있는데. 우리 얼굴 크기 차이 한번 해볼까?
쫑짓돈이라 그러지.
어?
애기들 코 묻은 돈이 쫑짓돈이래.
몰라.
점심 드셨나요, 여러분?
아, 그때도 있지. 폐 존나 안 붙는다. 와, 씨.
아, 그게 가리, 가리 한
나도 안 붙어.
그러니까 나 가리 가리 한번 해.
번 해, 가리 한 번 해.
아, 가리가 이거야?
어.
길이 길이.
길이.
아, 가리가 길이야?
응.
음.
어, 언니 예쁘대.
거짓말하지 말라 그래.
진짜 예쁘시네 이랬어.
거짓말하지 마. 너한테 그런 거겠지, 영자 말고.
아, 왜 내가 이쁘다는데 왜 지랄인데, 씨발, 짜증나게.
아, 나도 가 나오자, 언니 일로 와봐. 옆으로 좀 가봐.
고추는 대고 왜 남의 자지 갖고 지랄이야, 씨발년아. 입 좀 닥치고 있어.
제가 어제 피부과 갔다 와서 여기가 오돌토돌해요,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아, 니네. 어, 뒤에 누나 이쁘다 그런 거면 너네.
아, 그래?
그래, 영자 아니고 너 맞네.
자, 한, 한 장씩 버리시고.
와, 패가 왜 이래? 아, 죽어. 패가 진짜 못 같아.
아니, 이런 패를 좀 뭐, 몰라 하는 거야.
음.
난 무조건 네가 한, 하자는 대로 난 콜이야.
콜.
어, 난 무조건 콜이야.
나 콜.
응. 까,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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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
에이씨.
콩땡 갔다.
일땡이네.
야, 콩땡 갔다가 잘한다, 야.
콩땡이 뭐야?
콩땡.
왜 콩땡이야?
일땡.
음.
아,
이게 제일 낮은 태 땡이야.
야, 나 타짜인가 봐.
아, 낮은 것도 좋은 거야?
영자언니 일 타 아니야, 진짜.
아니, 원래 땡 중에 제일 낮은 거니까 제일 안 좋은 거지.
금연상으로 트렌 트랜스젠더도 이뻐야
그럼 얘가 이긴 거 아니야?
얘가
얘가 얘는
돼요?
이겼지.
아무것도 안, 안 이었잖아.
얘는 족보가 없는 애잖아. 난 족보가 있잖아, 일단.
그 육, 육이랑 사가 뭐였지?
세류.
육, 사, 세려.
아, 세, 세, 맞아, 맞아. 세, 세 조, 세 조.
세류, 세류.
세륙은 또 뭔데?
어, 구끝 바로 위에.
사하고 육. 음.
어머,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이뻐요.
이쁜 것도 좋은데, 좋아요 누르고, 이렇게 후원도 좀 하고, 좀 하면 될 것 같아.
<laughs> 이 형님 대물이십니다, 여러분. 영자 형님 일진 출신입니다. <laughs>
야, 패 줘.
팬쏘이래. 어, 미친년. <laughs> 나이 든 애들이랑 많이 했지.
당연하지. 누가 하겠니, 이거.
패가 왜 이래?
죽어.
다 죽은 거야?
저는 콜이야. 아, 저는 돈 있어요.
아, 루어 쏘가리 씨발년아. 어, 너그 애미 보지나 빨아, 이 족같은 년아.
아까부터. 전 장땡.
왜 와서 들어와서 지랄이야, 씨발.
팔땡이야? 와, 뭐야, 이 형 진짜. 계속 땡이 들어가.
언니가, 언니가 장사였고, 내, 내, 내
나와. 내가, 내가 씨발, 내가 돌릴
내가
어, 네가 해,
거야.
장땡이었어.
네가 해, 네가 해.
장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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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가보.
이 오빠 뭔가 못 믿겠어.
타짜야, 타짜.
계속 땡, 계속 땡이 들어가.
이 오빠 못 믿겠어, 내가 봐. 내 말이, 아니, 이게 계속 땡이 들어올 수는 있는데,
말이 안 돼. 아, 근데 너 좀 절로 가. 땡겨서 왜 자꾸.
뭔가 저 오빠 휠이 좀 더러워.
이거야지. 씨. 밑장빼기냐?
뭔가 휠이 더러워.
밑장, 밑장빼기냐?
귀여워.
좀 절로 가.
맑은 소리, 고운 소리, 영창 피아노.
아니, 근데 너랑 있기 전에는 계속 다
땡거 절로 가. 삼촌 귀찮게 하지 마.
저희 오늘 둘이 같이 잤어요.
네, 시로님 안녕하세요.
근데 금, 금층 침대가 안 깔렸네요?
야, 진짜.
어.
진짜 돈 벌었으면 못해도 나는 십만 원 이상은 땄을 것 같은데.
음.
그쵸.
근데 난 다 죽었을 것 같아. 난 폐가 진짜 너무.
나도 지금 다 죽었어.
봐봐, 내.
야, 세 장이라면 넌 닌 또 왜 두 장 돌리냐?
한 장씩 그 다음에 원래 주는.
그 다음에.
그 다음이죠.
원래는 이거 돈 걸고 나서 이제 한 장씩 더 주는 거잖아.
어, 여기서 레이스 갔다가 하면
맞아. 어, 레이스 갔다가.
아니 근데 돈이 없으니까 무조건 세 장씩 세 장 무조건 깔아야지.
다음에
담는 건 또 뭔데?
죽는다고 그냥.
난 또 코리아.
이미 씨.
난 또 코리아.
면상이 우리, 면상이 우리 집 마당보다 넓노.
아우 아가리 좀 닫아 이 씨발년아. 아가리 신나 쳐먹고 불 지르기 전에 씨발년아.
씨발, 그 니네, 니, 어, 너희 집은 씨발 무슨 뭐, 마당이 뭐, 씨발 뭐, 초원이노, 들초원이노.
병신 같은 년아. 느그지 씨발 마당 한 평도 안 되잖아 씨발년아.
이렇게 큰 마당 봤노?
더 웃긴 거 뭔지 알아?
콜.
코리아? 어, 그 두면 죽은 거야.
내 저 죽었어요.
영자님 이천십구 년도 이태원 남자 거시기 빨개.
와, 이걸 주고 나한테 뭐를 하라고.
미친년아 이천십팔 년도라고 몇 번
내가 준 게 아니잖아.
나도
얘기해.
얘가 준 거잖아.
마찬가지야. 이거 봐.
이거를 주고.
칠.
그럼 이렇게 나, 나한테 들었으면
그래.
난, 난 코리아.
나 레이스 할만했지.
엎어지셨어 삼땡.
다시 해.
어?
구사네. 구사 택택이네.
어, 구사. 구사.
구사야.
구사면, 삼땡 없어, 삼땡이면 이거 구사 잘 못하지.
장땡
아, 장,
아, 아,
삼팔까지.
땡 삼팔은
장땡
아, 아.
응.
봤지.
그게 없으면은 그 밑으로는 전부 다
구사, 이, 어.
맞지.
가능해.
야, 너랑 나랑은 두 장만 줘.
어.
섞은 다음에.
아 뭐야.
구사판이니까.
이건 아니고 이건 냅둬야지. 이건 냅두고 가는 거지.
아니야, 이거 이거 다 섞어야지.
아니야, 다, 다, 다 섞어야 돼. 다 섞어야 돼.
아, 진짜? 우리 할 때는 이거 냅두고
그래.
이건 원래 냅두고 가는데 내가
하는데.
아니야.
알기로는.
아니야.
세, 세판이야, 세판, 구사는.
응, 완전.
구사 세판이야.
오빠가 섞어줘.
내가 섞으면 나 또 땡 들어오는데.
치아끼리 사이가 안 좋다고 하는데, 어. 내 치아는 왼쪽은 서울이고 오른쪽은 강릉이야, 이 씨발년아. 영자는 산골소녀밖에 없는데 웬 영자고. 내 알아 할게.
너 스트레스 못 받을까 방송 왜 킨 거야?
씨발. 나 어제 술이 들켜서.
난 명, 명, 명까지 빨았는데 명 깼어.
<laughs> 왜?
죽어라, 너.
콜.
칠, 사.
뭐야, 하나씩
이 한 끝이네.
한 끝이네 이겼어.
장난치니?
칠, 이, 구.
다섯 끝.
암행어사잖아, 칠사 암행어사.
<laughs> 아면서 어쓰지 그러요.
칠사 암행어사야.
근데 칠사, 칠사 암행어사도 그게 있어야 돼.
언니 오늘 왜 이렇게 인상 찌푸려요? 저 씨발년 때문에 그렇잖아.
칠 돼지랑,
맞아, 돼지 들어가야 돼.
어, 칠 돼지랑 사 그, 그거 들어가, 그거
아, 그래?
맞아, 그, 그거.
들어가야지만,
이렇게 가.
날개. 그거
어.
아니 아까부터 폐가 더럽더라고.
새 들어가야 돼.
짝퉁 삼팔이 들어오더라고.
나도 계속 그랬어.
음.
언니 양 너무 떴어요.
어머 이게 뭐야. 다리 뜨네. 이것도 봐봐. 짝퉁 삼팔이.
아니 영자 갑자기 섰다 하니까 표정이 밝아져.
아메 광자. 어. 아니 그게 짝퉁 삼팔.
<laughs> 도박 좋아하나 봐.
음, 그런 거.
어머, 오늘 이 언니 말 너무 이쁘게 해주신다. 서연 언니.
어머나 아버지.
언니, 오늘 왜 이렇게 인상 찌푸려요? 웃는 게 너무 이쁜데. 언니는, 어, 행복만 하래잖아, 언니. 행복만 해봐.
배 좆같네, 씨발.
누가 섞었니, 씨발.
미안하다, 씨발년아.
어머, 저, 저 나연인 거 어떻게 알아요? 저 쌩얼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연입니다. 여러분.
콜. 아, 뭐 처음에 삥이지, 삥.
나연아, 너 여기서 약간 세게 나온다. 인상이.
아, 나 뒷밑하고 그 이게 눈꼬리가 진짜 더 올라온 것 같아.
하나씩 버리시고.
좀 세게 나온 거. 실물보다 세게 나온 거.
세게 나와. 와, 나 근데 진짜 좀.
이런 애들 가지고 노는 재미가 쏠쏠했지. 어.
버려, 버려, 버려. 해버려.
근데 서연 언니라는 분이 말 이쁘게
넌 다해?
난 버렸잖아.
한다.
그니까 서연 언니 말 진짜 너무 예쁘게 하시지.
땅 콜?
나도 콜.
나도 콜.
오픈. 영서부터.
갑자.
독사.
팔땡.
오씨.
그럼 누가 이긴 거야?
얘가 이긴 거지.
내가 이긴 거지.
팔 대 이겼지.
아,
독사는 그래도 족보 좀 있는 거지.
보조에 하나도 안 들어갔네요, 여기는.
독도, 독사 족보 있잖아.
그치.
오빠는 왜 다 족보가 있어? <laughs> 아까 뭐 암행어사에.
원래 다 아메가시 다 들어가는 거야, 족보에.
내가 개족보 싫어하잖아.
아, 꽃자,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coughs> 기억도 해주시고.
어, 땡구 봐봐.
내 챗 전부 꼭꼭 빠짐없이 읽으라고 하면 후원해줘, 씨발년아. 그 니 거 빠짐없이 읽어줄게.
와, 나 배 똑같이 들어와.
진짜?
응, 진상.
삥.
왜 그러지?
몰라. 똑같이 들어와.
아닌 것 같은데, 전혀. <laughs> 지금 산 거 보니까.
아, 저희 낮술 안 해요. 저 일어나서 해장했어요, 여러분.
난 다. 난 다.
아니야? 다 다이야?
난 죽어.
아니야,
난 죽어.
콜라.
나 안 죽어.
나는 콜, 콜, 콜.
나는 콜이야.
콜? 알로 콜?
까.
까, 그러면 콜집부터.
에이씨.
뭐, 가보? 어.
아니, 나 구사.
나, 나도 보자.
아니, 원래
뭐야?
어머머머, 얘 섞어, 다시 섞어.
이거야.
가.
따가, 따가, 따가.
야, 너랑 나랑 바뀌었어야지.
근데 그치?
그래갖고 내가 구땡 잡고 네가 사땡 잡아야 끝나 그거.
다 땡겼으면 난 죽었지.
야, 사땡이 왜 죽어?
여기서는 사땡이면 안 죽지.
난 죽었어.
아니, 거문이 얘는 꽃자, 꽃자 아니야. 나연이, 나연이.
아, 저 나연이에요.
어, 고나연이.
고라니, 고라니.
저는 나연입니다, 여러분. 시청자가 쭉쭉 오르네요. 배우상이요? 감사합니다.
배우상이라기보다는 약간
너 한 잔 줘야지.
아, 형 안
<laughs>
계곡상이지.
죽구나.
계곡? <laughs> 무슨, 뭔 계곡이 뭔 소리야, 진짜.
개패.
삥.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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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덕화 배우 닮았다고요?
삥삥삥.
나연 선본 예쁜 사람, 어머, 서연 언니 진짜 너무 이쁠 만 너무 감사해요.
왜요? 두 장씩이지? 두 장씩이지?
아, 그래.
구사니까, 그쵸.
까.
구사도 세 장이야.
아니야, 두 장이야.
아니, 아니 저 동네마다 틀려. 동네마다 틀려.
아, 필터 때문인 게 아니고 쌩얼이라서 못 알아보는 거지.
죽어.
너 뭐야?
나 하나 못 받았는데?
아니,
너 두 장이잖아. 두 장 줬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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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사, 구사였지?
오 끝.
어, 구사판에는 끝이야.
예, 얘 오 끝.
아,
칠, 팔.
너는
왜?
어?
어, 오픈해봐.
아.
아유,
야, 일 끝.
팔, 사, 이
아, 아, 이 끝,
두 끝, 두 끝, 두
끝,
이, 이, 두 끝.
끝.
구 끝.
내가 내가 이겼네.
그쵸.
어머, 칠십다섯 명 보고 있다.
그 생각보다 꽤 많이 본다.
후원 안 타서?
너 안다, 아, 몰라.
왜 후원을 안 줘?
회색 옷 진짜 개그치 생겼네.
너 왜 그런 걸 왜 다 읽는 거야?
여러분, 이, 이쁠 말만 해, 좀.
아니 너무 웃기잖아. 아니 말하는 게 너무 웃겨. 개그치 생겼네.
아, 그런 걸 왜 읽어? 읽지 마.
개그치 생겼네. 와.
누구 집 개가 이렇게 이쁘니? <laughs>
니그 집 개가 이렇게 예쁘냐.
난 콜.
빙.
잘한다 영자도.
이거 필터 없는 건데? 왜 없어?
난 가요. 난 고.
와. 죽어.
아,
난 고.
가고, 나 가고야.
난 육 대.
오.
난 일판이 아니었어.
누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형이 해줬어.
내 패가 진짜,
뭔데?
내 패 뭐 기억도 안 나. 내 패 뭔지.
오, 일, 육.
해봤지, 해봐.
끝이야, 끝.
그, 한, 어, 끝발했지.
끝발이 끝.
음, 서연이 감사합니다.
아니, 서연, 근데 서연 언니가 진짜 말을 진짜 예쁘게 하신다.
왜?
그냥 되게 뭔가 이렇게 좋은 말만 계속 해주셔, 서연 언니가.
뭐라고 하길래?
응.
아, 뭐지?
동준 사장님은 누구야?
어, 아니.
동주사님 호파 사장 아니야?
응. 타비제이 발언 언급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어땠어? 약간 방송인 같았어?
띵.
윙.
레이스 십이억 삼천.
레이스 이지.
나 콜 받고 따따블 전재산 올인.
<laughs> 난 다이.
음.
백패다, 백패.
다 죽었어?
둘이네.
떨어졌어?
어, 둘 남았어.
너?
어, 나 칠 대.
울다 가.
아, 씨발.
뭐야?
아, 내가 땡 줬네.
나 또 잡히네.
구땡이네.
아, 칠 대를 할 만했는데.
네가 섞어 이제.
아, 칠땡은 무조건이지.
그치, 갈만하지.
구땡 장땡 막 이런 거 있잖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야 못 죽어.
그치.
아니, 아니 그래서 나는 세장 샀다 할 때 이렇게 했어. 하고 그 버릴 거 있잖아.
내가 옛날에 뽀뽀 누나랑 나랑 그거 숫자 쳤다가 나
버릴 거를 까고 버리 버릴 거를 까고.
아니, 근데 그거는 버릴 걸 까면 좀 그렇지.
장땡이었고 한 그 뽀뽀 누나가 삼팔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약간 이게 심리전 싸움이잖아.
어.
와, 씨발 우라통 걸어가 나 지금 그 다음날 이거 편도 편도 다 부어가지고 나 일도 못했잖아.
어, 그때는 근데 원래 그거 해야 돼. 죽어줘야 돼.
와, 그날 삼 그날 삼팔이고 난 씨발 장땡인데 내가 어떻게 죽니?
스모 선수라니. 어, 나, 나
장땡도 무조건 안 죽어야지.
아, 땡이 나온 거 진짜.
요코즈나.
그치?
삥.
먹고 더블. 내 전재산 다 건다.
탈진 전형 스모 선수래.
아니야, 지금 그렇게 걸 수 없어.
음. 나 먹고 더블. 따따따따따 더블.
죽어.
난 콜?
콜?
응?
위험할 텐데.
괜찮아.
아, 뭐.
위험할 텐데.
맞아,
구사.
어?
구사.
뭐?
구사 택택이?
봐봐.
응, 구사.
구사까지 일, 이 뭐 일팔이 되겠, 일팔이
<laughs> 일팔이네.
십팔 없어요.
되겠어?
이야.
삼십팔까지만 있어요.
일팔이 왜 없어?
일팔 광땡이 왜
있지.
일, 일팔
없어?
일팔 있지.
있지.
있는데
그 완전
일팔, 일삼 다
내가 하는 건
네가
있어.
없어.
도박판에서 놀 때는 그거랑 다르지. 여기서 장난을 하는 거지.
아, 존나 방송 켰잖아.
일팔 광땡이 없나 원래?
이- 아, 있어, 있어.
원래 있어.
있어, 있는데 내가 하는 건 없어.
있어.
삼십팔까지만 있어. 어, 나 졸려. 나 잠깐 이제 방송 끌게.
돈도 안 되는 거 돈 후원도 안 해주고. 에이태.